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닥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남동다육에 왔습니다. 신상 이쁜 애들이 많이 입고됐고요. 인기가 좋아 완판되었던 애들 재입고가 된 아이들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쁜 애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세요. 남동다육 위치는 인천 남동구 장수동 육백이십오 번지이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입니다. 그럼 예쁜 애들 소개하겠습니다. 인기가 많아 완판되고 다시 재입고된 애들입니다. 요 사이즈는 풀분이 십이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지금 이 풀분에 차고 넘치고요. 아주 튼실하고 짱짱합니다. 파랑새 칠천 원입니다. 얘네들도 인기가 많아 아, 재입고된 애들입니다. 먼저 애들은 다 완판되고 지금 얘네들 재입고된 애들입니다. 지금 너무 멋있죠? 너무 예쁘죠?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팁레드 팔천 원이고요. 예쁘죠? 스트로베리입니다. 얘네들도 요 풀분에서 잘 묵어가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립 라인부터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이 들어가고요. 지금 스트로베리 군생입니다. 만 삼천 원이고요. 보통 사두, 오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보세요. 예쁘죠? 얘는 사두. 사두짜리 애들은 얼굴들이 조금 큽니다. 오두짜리는 얼굴들이 조금 약간 작습니다. 스트로베리 만 삼천 원입니다. 인기가 많아서 완판되고 다시 재입고된 애들입니다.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블루드래곤 이렇게 삼두인데요. 지금 얘도 여기서 묵었기 때문에 손톱 끝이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아주 멋있죠. 삼두 군생 이만 원입니다. 얘도 아주 이쁘죠. 건강하고 튼실한 애들입니다. 얘도 사이즈는 거의 같습니다. 블루드래곤 군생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쁜 애들 보셨나요? 테슬라 군생입니다. 정말 얘는 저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젤리처럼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색감도 예쁘지만 요 잎장 하나하나 젤리처럼 엮여져 있으면서 아, 굉장히 이뻐요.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모를 정도로 지금 너무 특이하고 예뻐요. 지금 요 사이사이 아가들이 나오고요. 지금 얘가 사두, 사두 군생입니다. 테슬라 만 이천 원입니다. 아, 가격도 아, 착한 가격이네요. 요렇게 예쁜데 요게 만 이천 원밖에 안 한다고요? 아, 너무 예뻐요. 요거 하나씩 데려다가 예쁘게 키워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테슬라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아방가르드 군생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던 애들이 어, 대부분 다 어, 이 분에서 달달 묵어가는 애들이에요. 예쁘죠? 아방가르드 만 사천 원입니다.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어, 잎장을 이렇게 보시면 젤리로 엮여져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나와요. 만 사천 원입니다. 아방가르드 군생. 먼저 주문하시는 분부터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팔천 원이고요. 지금 얘네들도 아주 튼실하고 건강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아주 예쁘죠? 실루엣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주 튼실하고 건강합니다. 얘네들은 에게리아입니다. 에게리아. 저는 에게리아 여기 와서 처음 봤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도 아주 핑크톤으로 예쁩니다. 에게리아 오천 원입니다. 티엠입니다. 티엠 군생입니다. 지금 얘네들도 이 화분 자체에서 지금 달달 굳혀져 가고 있어요. 많이 굳혀졌고요. 정말 예쁜 색감을 냅니다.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얘는 사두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지금 애들이 아주 튼실하고 다들 건강합니다. 색감도 너무 예뻐요. 사실 카메라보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애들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티엠 군생 삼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레드콘 군생입니다. 이렇게 아까 얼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레드콘 군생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지금 얘네들이 하나같이 다들 너무 예뻐요. 짱짱하고 색감도 예쁘죠. 요런 애들 데려가셔서 예쁜 분에 식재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아주 예쁘죠. 지금 잎라인부터 이렇게 아주 붉은 톤으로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얘네들이 묵어서 지금 요런 색감을 내는데 얘네들이 묵지 않았다면 이렇게 예쁜 색감을 아직 못 냈을 거예요. 레드콘 군생 실물이 더 예뻐요. 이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퍼플 비올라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퍼플 비올라가 이름값을 하네요. 색감도 어째 이렇게 예쁜지 아주 예쁩니다. 퍼플 비올라 외두가 있고요. 얘는 외두인데요. 아주 예쁘죠. 얘네들도 여기서 지금 달달 굳혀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색깔을 내고요. 입장도 아주 짱짱합니다. 이렇게 쌍두가 있고요. 쌍두도 튼실하고 외두도 아주 튼실하고 이쁩니다. 파비올라 구천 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얘네들 이렇게 금들이 예쁘게 들어져 있어요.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지만 그렇다고 또 작은 사이즈도 아닙니다. 카시오 적금 오천 원입니다. 대부분 금들은 이렇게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로즈버드입니다.
사이즈가 큽니다. 달달 달궈져서 색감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색감이 잘 말려놓은 꽃감 같습니다. 생장점에서 맑은 그린톤에 아, 생장점에서 이렇게 색감이 나오고요. 지금 얘네들은 여기 잎장들은 아주 이쁩니다. 로즈버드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화분에서 달달 묵었습니다. 요 화분에서 달달 묵어서 지금 이렇게 예쁩니다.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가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로즈버드 칠만 원입니다. 스노우바니 군생이 하나 있습니다. 삼두이고요. 얘도 달달 묵어져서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예쁜 색감입니다. 예쁘죠? 스노우바니 군생 이만 원입니다. 스노우바니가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돌덩어리 같아요. 너무 튼실하고 짱짱해서 얘도 스노우바니 이만 원입니다. 얘는 먼노입니다. 쌍두고요. 얘도 이 화분에서 많이 달궈져 있고요. 얘는 좀 물이 고프네요. 음, 사이즈는 큽니다. 먼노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달궈지면서 예쁜 색감을 냅니다. 지금 자가 없는데 사이즈가 제가 지금 이렇게 한 뼘이 손을 쫙 펴서 한 뼘입니다. 제가 손이 크거든요. 먼노 만 이천 원입니다. 휴밀리스 군생입니다. 얘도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얘가 지금도 많이 묵었는데요. 여기서 더 묵으면 색감이 더 예쁜 색으로 납니다. 휴밀리스 만 오천 원입니다. 글램핑크가 여기 두 개 있습니다. 대품이고요. 얘네들도 많이 묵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냅니다. 화분이 너무 커서 제가 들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글램핑크 상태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글램핑크 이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앙판금입니다. 지금 앙판금이 요 금들이 복륜금으로 예쁘게 잘 들어왔어요. 얘네들은 팔천 원이고요. 지금 얘는 이렇게 쌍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앙판금 팔천 원입니다. 얘는 삼두입니다. 삼두. 이렇게 보시면 금들이 아주 예쁘죠. 사이즈가 제일 큰 아이입니다. 얘도 금은 아주 이쁩니다. 가운데 생장점에서부터 금이 녹이랑 금이랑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앙판금 팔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샤넬 젤리입니다. 샤넬 젤리 아주 이름 그대로 아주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잎장도 아주 도톰하고 이 속에서 이제 젤리로 엮여지는 것 같아요. 샤넬 젤리니까 이름이. 샤넬 젤리 만 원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샤넬 젤리 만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더 보세요. 아, 너무 예뻐요. 얘네들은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아주 예쁘고 멋있죠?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하나 꺼내보면 보세요. 너무 멋있죠? 빨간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레드 다이아몬드 이렇게 보시면 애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대품 샴페인이 있습니다. 대품 샴페인 팔천 원입니다. 얘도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건강하고 튼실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 멋있죠? 아주 잘생겼네요. 샴페인 팔천 원입니다.
환엽 벤추리입니다. 사실 저는 벤추리를 지금 처음 봤는데요. 아주 잎장 하나하나 굉장히 두툼하고 아우 그냥 아주 튼실합니다. 잎장이 아우 너무 멋있네요. 여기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손톱, 손톱을 좀 보세요. 손톱이 빨가니 아주 예쁘죠. 맑은 톤의 벤추리 손톱은 아주 빨갛게 너무 예쁩니다. 벤추리 만 오천 원입니다. 벤추리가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환엽 벤추리 옆에도 환엽 벤추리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는 하나같이 다 좋습니다. 이렇게 환엽 벤추리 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젤리 흑장미입니다. 아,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속에서 젤리로 엮여져서 나오거든요. 너무 멋있죠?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칠천 원입니다. 아, 가격 너무 착하죠? 젤리 흑장미 이렇게 보세요. 얘도 아주 예쁘네요. 유난히 예쁜 애들이 몇 개 있네요. 이렇게 예쁜 애들 먼저 찜하시면 예쁜 아이들부터 먼저 보내드립니다. 젤리 흑장미 칠천 원입니다. 이 속에서 이렇게 젤리로 이렇게 엮여져서 나옵니다. 얘는 쌍두고요. 예쁘죠? 카시오 적금 얘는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아까 소개했던 애들은 작은 사이즈였고요. 얘네들은 큰 사이즈인데 두 개 남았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자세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 들여다 예쁘게 키워보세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